저희 다섯 번째 주제로는 CES 2016 관련된 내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은 삼성전기를 가지고 왔는데요. 라스베이거스에서 들려온 삼성전기의 청사진은 단순한 부품 공급사를 넘어서 AI 시대의 핵심 인프라 기업으로의 대전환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6일 기준 CES 2016 현장에서 삼성전기 사장은 AI 산업의 폭발적인 수요 확대를 언급하며 고성능 반도체 기판인 flip chip ball grid array, 그러니까 FCBGA의 생산 능력 확대를 공식적으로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장 사장은 올해 하반기부터 FCBGA 생산 라인이 사실상 풀 가동 체제에 돌입할 것이라고 자신감을 내비쳤는데요. 이는 과거 PC 중심이었던 기판 수요 구조가 이제는 AI 서버와 데이터 센터 중심으로 완전히 재편됐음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삼성전기의 FCBGA 매출 비중은 향후 AI 또 데이터 센터 향이 60에서 70%까지 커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이는 수익성 극대화의 결정적인 열쇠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FCBGA는 미세 회로 형성 기술과 적층 기술의 정수로 불리며 반도체 칩과 메인보드를 연결하는 고난도 부품인 만큼 진입 장벽이 높아서 삼성전기의 독보적인 기술력이 시장에서 더욱더 빛을 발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삼성전기의 전자산업의 쌀로 불리는 MLCC 고도화 전략은 이번 AI 랠리의 진정한 승부처로 꼽힙니다. 장 사장은 AI 서버와 전장이라는 두 축을 정조준한 더블 A 전략을 가속화하고 있는데요. AI 서버는 일반 서버 대비 전력 소모량이 5배에서 10배가량 높아서 서버 한 대당 필요한 MLCC 수량이 약 2만 8천 개로 일반 서버 대비 무려 13배나 많다고 합니다. 삼성전기는 GPU 인근의 좁은 실장 공간에서도 견딜 수 있는 초소형, 초고용량 MLCC 라인업을 확대하고 있고요. 현재 글로벌 AI 서버용 MLCC 시장에서 약 40%의 점유율로 선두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머리카락 두께 속에 1000층 이상의 유전체를 쌓아 올리는 극강의 적층 기술을 기반으로 16V급 세계 최고 용량의 자율주행용 MLCC와 2000V 고전압 전기차용 제품까지 선보이며 전장 시장까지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MLCC의 고부가 가치화는 삼성전기의 이익 구조를 양적 팽창에서 질적 도약으로 이끄는 핵심 동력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장 사장의 시선은 기판과 MLCC를 넘어서 미래 먹거리인 physical AI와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으로도 거침없이 뻗어나가고 있는데요.
AI가 사람의 두뇌라면 physical AI는 신체를 대체하게 될 것이라고 정의하기도 했습니다. 또 로봇의 손 역할을 하는 액추에이터와 카메라 모듈, 센서 등이 모두 삼성전기의 기존 핵심 역량과 완벽히 일치한다고 강조하기도 했는데요. 특히 최근 노르웨이의 초소형 고효율 모터 기술 기업인 알바 인더스트리즈에 전략적인 투자를 단행한 건 휴머노이드 로봇의 가장 난제인 정교한 손 구동을 위한 핵심 기술을 선점하기 위한 포석입니다. 이미 테슬라를 포함한 북미의 주요 휴머노이드 기업들과 로봇용 카메라 모듈, 액추에이터 공급 논의를 활발히 진행 중이고요. 멕시코 신공장을 통해 올해 하반기부터 로봇용 카메라 양산을 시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증권가에서는 이러한 삼성전기의 거침없는 행보를 반영해서 목표 주가를 일제히 상향 조정하고 있는데요. IM증권과 대신증권 등 주요 증권사들은 삼성전기의 2026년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44% 이상 급증한 1.3조 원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했고 목표 주가를 최고 35만 원까지 높여 잡았습니다. 이는 과거 IT 사이클의 고점 multiple을 상회하는 수치로 삼성전기가 단순한 IT 부품사를 넘어 AI 인프라와 로봇 솔루션의 핵심 하드웨어 파트너로 재평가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여기까지가 삼성전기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요약해보면 삼성전기는 AI 서버양 MLCC와 FCBGA의 풀가동 체제를 통해서 역대급 실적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알바 인더스트리즈 투자와 멕시코 공장 가동을 기점으로 휴머노이드 로봇 부품 시장의 주도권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증권가는 AI와 로봇이라는 양대 성장 엔진을 장착한 삼성전기의 기업 가치를 재평가하면서 목표 주가를 35만 원까지 상향하는 등 올해 증시의 핵심 주도주로 주목하는 모습입니다. 앞으로도 삼성전기의 주가 추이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